좋은 생각에 이호성 기자가 쓴 새로운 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에 사는 다니엘라 커시아는 강 건너 캠브리지에 있는 직장까지 매일 자전거로 출퇴근을 했습니다. 다니엘라는 늘 지도 애플리케이션이 알려준 최단의 가장 가까운 경로를 이용했어요. 하지만 그 길은 늘 차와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어느 날 출근길에 그는 불현듯 옆길로 들어섰는데 아주 놀라운 광경이 보였습니다. 차가 드물어서 한적할 뿐만 아니라 나무가 아름답게 늘어섰고 낙엽도 운치가 있었습니다. 단지 출퇴근 시간 몇 분을 아끼려고 이렇게 즐거운 광경, 자연과의 교감을 포기하고 지냈구나, 이렇게 생각하며 깨달았습니다. 데이터 연구자였던 다니엘라는 이것을 계기로 새로운 지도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목적지까지 가는 최단 경로 이외에도 경치가 아름다운 경로, 조용하거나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는 경로를 같이 제시했습니다. 그는 런던을 첫 도시로 정했습니다. 먼저 목적지까지 가는 여러 경로를 파악하고 그 경로상의 건물이나 도로 상황, 주변 풍경과 사물 사진을 인터넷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사진이 가장 아름다운지, 조용한지, 즐거운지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결과를 종합해서 이름을 붙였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아는 역사적인 건축물에 대한 글을 올렸고 개인적인 추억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수천 가지의 숨겨진 길을 찾아냈습니다. 그의 지도 어플리케이션은 출발지와 목적지를 지정하면은 빠른 길, 아름다운 길, 조용한 길 등등 여러 경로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니엘라가 말했습니다. 논리는 당신을 A에서 B까지 데려다 주지만 상상력을 통해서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다양한 여정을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던 길만 고집하면 생각이 다양해질 수가 없습니다. 생각이 달라지면 행동도 달라집니다. 인간은 다양한 인생의 여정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다양한 인생을 살았을지라도, 다양한 인생의 여정을 살아가고 있더라도 마지막 종착점은 죽음의 자리에 모인다는 겁니다.
다 다양한 인생의 경로를 가고 있지만 결국에 가서는 죽음에 도달한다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두 갈래의 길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영생하는 천국의 길이요, 다른 하나는 영벌이 있는 지옥의 길입니다. 영생은 시편 133편 3절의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명하신 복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영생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신 은혜입니다. 영생을 얻는 사람은 많이 깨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 가운데 최고의 일이 무엇일까요? 최상의 은혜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보내신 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의 여러 마을을 가실 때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제자들이 말했어요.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처럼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헬라어로 σὺ εἶ ὁ Χριστός. 호라고 하는 것은 정관사예요. 바로 그 그리스도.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당신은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 당신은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보내시기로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신가?
여러분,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가? 이것을 올바르게 알아야 믿음이 바로 서게 됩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구원을 얻고 이 믿음이 굳게 서 있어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이 믿음이 굳게 서 있어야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시작이요 완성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기서 믿음의 주라는 주는 거기서 사용된 단어는 아르케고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그것은 시작, 지도자, 권세자, 통치자, 왕, 최고의 지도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시작이요, 권세자요, 왕이십니다. 그리고 온전하다라고 하는 말은 완성자, 완전하게 하시는 이 가장 높은 믿음의 본질을 우리 앞에 제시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올바로 알아야 믿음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을 올바르게 이해하고서야 믿음이 온전해집니다. 예수님을 올바로 믿어야 믿음을 완성하고 믿음의 본을 사람 앞에서 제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연세대학교에서 철학을 가르치시고 은퇴하신 김영석 명예교수님이 말씀했습니다. 내가 교회 설교하러 갈 때는 기도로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 대학이나 사회에서 강연할 때는 준비만 잘 하려고 했지 기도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20, 30년 전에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믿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교인들보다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더 걱정하시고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내가 이것을 알았다면 설교하러 갈 때뿐 아니라 강연하러 갈 때에도 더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강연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을 갖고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는 일이 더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가치와 존엄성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받아들여서 인간의 가치와 존엄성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됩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인간다움입니다. 인간답지 못한 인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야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게 하셨어요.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말은 허락하다, 알게 되다, 느끼다, 인식하다, 알아차리다, 분석하다, 확신하다, 이해하다, 알기 위해 배우다, 지각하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내 마음을 얼마나 허락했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알기 위해서 내 생각을 얼마나 허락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알고 얼마나 마음으로 느끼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느끼고 사십니까? 내 사랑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있습니까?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이 아무것도 계산하지 않고 거저주는 그 사랑이 얼마나 내 안에 있습니까? 믿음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는 삶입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느끼고 주님을 대신해서 사랑하며 사랑을 베푸는 생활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을 공유하고 사랑이 공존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이 사랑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확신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우리에게 보내셨다고 확신하십니까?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얼마나 배우고 살아가십니까? 호세아 선지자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가 나오시면 새벽빛같이 일정하시다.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실 것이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지각하고 있습니까? 말씀의 지각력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버리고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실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사람의 생각과 다르며 우리 사람의 생각보다 훨씬 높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신다는 것을 아직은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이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나서야 그리스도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드러내놓고 말해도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1절을 보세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실 것을 말씀하시던 시점이 언제였습니까? 제자들이 당신은 나의 그리스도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였어요. 예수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셨을 때 베드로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습니다. 여기서 항변하다라고 하는 단어, 에피티마오라고 하는 단어는 비난하다, 책망하다, 엄하게 따지다, 금하다, 잘못을 지적하다, 혼내다, 꾸짖다 이런 뜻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왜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을까요? 베드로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왜 예수님을 붙들고 엄격하게 따졌을까요? 그가 사람의 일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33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실 그런 일입니다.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화목제물이 되셔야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기 때문입니다. 죄의 몸이 멸망하지 않고 다시는 죄에게 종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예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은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사람의 생각으로 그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생각한 사람의 일은 무엇입니까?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제자로 불러주셨을 때 그물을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즉 그의 직업을, 그의 생업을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더 좋은 직업, 더 좋은 직책, 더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들을 보면서 한껏 기대가 부풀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이 내 곁에 계시면 아무것도 걱정이 없다. 경제적인 문제도 걱정이 없고 육체가 병들고 몸이 아파도 걱정할 것 없고 배운 것이 부족하고 지식이 없고 신분이 낮아도 홀대받을 이유가 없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보다 예수님을 통해서 영광을 더 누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 또 와서 예수님께 절하면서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는 하나는 주의 오른편에 하나는 다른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이 요구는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다 숨은 의도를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야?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나는 그물을 다 버렸는데 3년 동안 제자 훈련을 받았는데 예수님이 이제 와서 죽으신다면 나는 어떻게 해? 예수님이 없으면 이제부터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해요? 예수님 죽으시면 안 돼요. 우리는 누구를 믿고 살고 내가 뭐가 됩니까? 베드로는 가슴이 답답하고 막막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사탄이 베드로의 마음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육신의 생각에 붙잡혔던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또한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도 없기 때문이다. 로마서 8장 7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단호하게 꾸짖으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탄을 단호하게 꾸짖으시고 물리치셨습니다. 그 이유는 사탄이 사람의 생각 속에 있으면 사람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부정하고 거부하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사탄이 사람의 생각 속에 있으면 진리를 부정하고 더러운 생각에 빠지게 합니다. 사탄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우리 마음이 이런 상태에 있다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고 물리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항변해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35절을 보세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서 부인하다라고 하는 말은 아주 거절하다, 금하다라는 뜻입니다. 율법학자로 살았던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그 이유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려고 하기 때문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자기 십자가를 져야 믿음에 거하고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게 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 사람은 복음의 일꾼이 됩니다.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도 십자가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소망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괴로운 일이 있어도 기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고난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경륜을 따릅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합니다. 세계적인 전도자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99세로 인생을 마치기 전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 믿음과 삶의 초점은 항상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이었다. 이제 우리도 믿음으로 항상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순결한 믿음으로 모든 사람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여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게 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누릴 수 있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느라 하나님의 일을 소홀하지 않게 해 주시고 하나님의 일에 가치를 두며 그 일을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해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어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